쇼핑몰 하시기 전에는 어떤 거
네.
시속 육십 킬로미터
하셨어요?
아, 어, 한 팔 년 전쯤부터 어, 고깃집을 했었습니다.
구간입니다.
아, 고깃집.
그래서
잘 될 때는 매출이 어느 정도였어요?
창원 같은 경우에는 월 매출 일억 나왔었고, 어, 김해 가게도 가게당 사, 오천 정도 나, 나왔었어가지고 연매출 세 개 해서 네, 한 이십억 정도 나왔었습니다.
네. 아, 이십억 정도.
네네.
그래도 가게 하나에 일억 정도 나오면 어, 괜찮은 거 아닌가요?
어, 네. 그때는 어, 잘 되고 있었는데 코로나를 <laughs> 겪으면서 네, 다 매출이 계속 떨어지기 시작해서
네. 네. 아, 그때 다 정리하신 거예요?
네, 그래서 한 번에 정리한 건 아니고 코로나를 겪으면서 코로나 금방 끝나겠지, 끝나겠지 이렇게 하면서 어, 매출이 조금 조금씩 계속 떨어졌는데 그걸 버티다 버티다가
음.